잠언 십오 장 십삼 절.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의 양식을 삼고 기도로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새날을 시작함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에게 건강한 마음을 주셔서 지나간 날의 아픔과 괴로움을 다 잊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기쁨과 소망만을 품고 새롭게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을 사는 동안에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거나 마음에 근심을 심지 말게 하시며 매 순간 주님만 바라보며 즐거움으로 사는 날이 되게 하소서. 저 또한 누군가를 아프게 하거나 어떤 이들에게 근심을 더하지 않도록 입술과 행실을 지켜주소서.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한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절제하는 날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 땅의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세상 권세를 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보시오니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들이 자신의 정욕과 이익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며 국가와 국민을 진정으로 위하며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심령을 감찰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하나님과 국민을 두려워하며 겸손하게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셨으니 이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으며 진리 안에서 인도함을 받아 탐욕과 부패와 거짓과 음란의 모든 것을 버리고 정직하고 깨끗한 길로 행하게 하소서. 하나님, 저 역시도 오늘 제 앞에 놓일 많은 선택의 상황 속에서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님의 선하신 인도를 잘 따르게 하소서. 탐욕과 부패와 거짓과 음란의 길이 아닌 주님께서 원하시는 진실한 길을 주저없이 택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오늘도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